Number 1. Number 2. Number 3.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레벨 파쿠르를 할 건데요. 자, 플레이하도록 하죠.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만 챙겨가죠. Red the rule, behind you. Read, 읽다, the, 책은 읽다, 뒤에 있다, 뭔 소리야. 레벨 1. Checkpoint 1. Checkpoint. 야, checkpoint. 어떻게 하냐? 저 이거 처음이라서. 설정. 됐다. Go! Spawn point 설정했습니다. 너무 쉬운 거 같은데. This map chatted by me. So enjoy. 즐겁다. Very 즐겁다. 흐아! 이 정도면 쉬운 거지라. 안녕. 야야야야! 됐다. 없지? 아, 미친, 저기까지 가야 돼. 흐아! 흐아! 1, 2, 3, 4, 5. 야, 솔직히 1단계 너무 쉽지 않냐? Checkpoint 2. Spawn point 설정. 물가? 근데 물은 왜 주지? 아. 근데 물은 왜 주지? 궁금해. 물은 왜 주지? 아, 콩나물 점프맵. 콩나물. 아! 개씨바.
헛, 헛. 저는 이런 정도로 쓸 거예요. 가자. 야, 숨 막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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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뜨, 됐어. 차, 허. 누구도 날 막지 못한다. 오케이, 체크포인트 3. 여기서 체크포인트 하죠. 스폰 포인트 설정. 아니, 물을 왜 주는 거야? 스폰 설정. 아, 저리 가. 아! 설정해, 씨. 근데 왜 주는 거야, 도대체? 레벨 3. 어이. 아, 씨발. 아, 개빡친다. 아, 어떻게 올라가? 아, 이거 킬 있나, kill? Kill. 인벤 세이브하고 킬하자. 게임. 킬. 킬 없어? 아, 야, 씨. 일단, 플라이로 가죠. 이쪽 맞지? 뭐, 어디야? 아, 이쪽이다. 바로 가도록 하죠. I, A, I, B, I, C, D, C. I, A, B, I, C. 네. 아, 저기를 어떻게 하지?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가세요. 다른 공략. 오씨. 아, 이쪽으로 치니까. 됐어. 한번 뛰고, 오케이. 한번 뛰고. 이거 한번 뛰고 하면 더 멀리 뛸 수 있어요. 잠깐만, 여기서 왜 하지? 한번 뛰고, 아, 잠깐만, 왜 나가냐? 나 플레이 있는데. 플레이. 나가. 좋아. 됐나? 오케이.
먹어. Checkpoint 4. 그 뭐냐. Spawn point 할게요. <clears throat> 레벨 4? 아니, 물을 왜 주는 거야, 근데 도대체? 아, 이거 점점 어려워진다, 야, 잠깐만. 스, 로디로. 잠깐만, 야, spawn point를 왜 설정해? 죽을래? 로디, 로이, 로에치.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있다. 빨리, 빨리! 또! 로디, 로이, 로시. 로에, 로디, 로시, 디, 디, 로디. 야, 씨발. 왜 여기서 spawn point를 설정하니? 뒤로. 여기 말고, 야, 잠만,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됐어. 으아! 아씨. 됐어, 야, 플레이 돼 있다. 여기서 해야겠다. 뒤로 하죠. 뒤로가 여기잖아, 개새끼야. 아, 나 이거 진짜 빡치네. 아, 이번 그냥 넘어가, 씨발. 야, 어디냐? 이쪽이냐? 이쪽이다. 로디, 로디, 로시, 디, 야! 가다가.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러니, 진짜. 어?
나한테 뭐 불만 있니? 여기서 체크포인트 해야겠다. 설정. 가자. 시샤베. 와다오. 와다오. 네. 아주 이상한 게 뭔 줄 알아? 이거 이상한데 스폰 포인트로 하면 잘 떨어지고 스폰 포인트 하라는데 하면 진짜 되게 안 떨어진다. 나 지금 스폰 포인트 이상한데 했는데 나 진짜 되게 많이 떨어졌잖아. 봐봐. 체크포인트 5. 아, 바로 하도록 하죠. 됐어. 레벨 5. 오, 뭐야. 도약이 포션은 왜? 암냠냠냠냠냠냠. 됐어. 필요 없어. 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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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도. 엄마 써봐. 파세. 으아! 인벤 쓰면은 당연히 으아! 싫어. 차. <laughs> 괜찮아, 죽진 않았어. 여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히야! 너무 큰 걸 바라지 않아요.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되게 빡친다. 아. 여러분 이거 해보세요. 얼마나 빡치는지요? 이야! 어우! 그나마 이게 있어서 다행이죠? 이거 없었어 봐. 너네 바로 이거 크레이지보 바꾸고 정신 없었을걸? 특히 오형 같으면 진짜 화나면 말리기 힘들어. 어? 근데 이거 갖고 빡쳐가지고 진짜 화나면 뭐 어떻게 할 건데. <clears throat> 아, 씨발. 올해가 규시오 코로세. 아, 진짜. 인피니트 코로세. 사이보사사 비주리에카 우말레 카란타토 나마에 모시라수리 히리오치 타토니와 가지 오마시와 비루 이마 콘다 돌고 도대.
여기서만 쓸게. 한 번만 더. 자, 니들이 해보면 알아. 이게 얼마나 씨바 존나 빡치는지요. 빨리 가자. 통에서 살짝. 라이터? 암냠냠냠냠냠냠. 그래서 바로 세이브 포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약의 포션 많이 활약하죠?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돼? 이게 뒤질라고, 씨. 닫아. 아, 그냥 이렇게 갈 수 있잖아. 야, 이거 도약 포션, 야. 야, 이거 잘 활용하면 이거 진짜 개 좋다. 야, 이거 짱 좋다. 아, 씨바. 살려주세요! 아, 잠만. 아. <clears throat> 하하하하하하하하. 그거? 라이터는 왜? 야야야야야야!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씨바야, 뭐야. 안 되겠다. 얘한테 뒤져야겠다. 야, 죽여라, 개새끼야. 죽이라고, 이씨. 죽이라고. 안 죽여? 태워버린다. 이씨, 싸대기. 아, 아! 야, 어떡해. 야, 스폰 포인트 잘못됐나봐. 아, 내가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했나봐, 씨. 어떡해? 아, 씨바. 안 되겠다. 기다려라. 내가 너희들을 꼭 죽이러 가겠다. 오우씨. 야야야야야. 그러는 건 좀 아니다, 임마. 자, 2편.